천삼백이십팔 번에 어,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지금 뭐가 있다? 원이 있다 이거야. 자, 그런데 선분 피큐를 접는 선으로 해서 접어가지고 이, 영에서 접하게 만들었대. 이때 두 점 피큐를 지나는 직선의 x절편. 그러니까 뭐 하자는 거냐 하면, 자, 피큐를 지나는 직선의 x절편을 구해달라며. 그러니까 저 지금 피큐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? x절편 여기가 얼마냐 이렇게 물었지. 그러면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기울기도 알아야 되고 뭐 지나가는 한 점을 좀 알아야 되는데 지금 지나가는 점인 요 피큐를 구하는 게 만만치가 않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이럴 때 무슨 생각을 해주냐면은 원이 접혔죠. 그럼 접혔으니까 지금 어디야? 피큐를 중심으로 접었기 때문에 저 여기 아래쪽에 있는 요 모양이랑 여기 활꼴 요 위쪽에 있는 피큐의 모양이 합동이겠죠. 종이를 접었으니까. 그럼 이럴 때 이제 우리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런 생각을 해주면 좀 좋겠다는 거야. 어, 지금 접었으니까 접어 있는 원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, 자, 원이 원래가 요렇게 생긴 원이 있었어요. 자, 그러면 이 접은 원이 원래 여기에 이렇게 있었다고 생각해 보자고. 어이구야, 모양이 바뀌면 안 되죠. 자, 여기 원이 요렇게 있었다고 생각해 봐요. 똑같은 원이 위쪽에 이렇게. 자, 어때? 그러면은 똑같은 크기의 원 두 개가 피, 큐 두 점에서 만났다고 생각할 수 있지. 그러면 여기서 피큐를 지나가는 요 빨간 선은 두 개의 원의 공통현의 방정식이 된다 이런 뜻인 거죠. 이해가 됨이야? 그러면은 자, 이 원은 이, 영에서 접했으니까 당연히 x좌표가 원의 중심의 x좌표가 이가 될 거고요. 그리고 y좌표는 얼마냐 이건데 y좌표는 당연하게 사가 될 겁니다. 뭐 때문에? 이 원의 반지름이 사잖아요. 그러니까 이 원의 반지름이 사니까 중심이 사가 될 수밖에 없지, y좌표가. 자, 그러면은 요 원의 방정식을 한번 작성해 보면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사의 제곱은 십육이 될 거고 원래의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십육이었죠? 그러니까 피큐를 지나가는 직선이란 건 이 두 개의 원의 공통현이니까 그대로 빼주기만 하면 되죠. 지금 빼기 편하게 이 식을 좀 정리를 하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팔와이 어, 상수항 정리하면 플러스 사는 영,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십육은 영 그대로 빼주시면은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. 자, x절편이 얼마냐 물었으니까 y에다가 얼마 대입하자고? 자, 영을 대입을 쫙 하세요. 그러면 x는 얼마다? 자, 오가 되겠네. 그 x절편 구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은 오.